자연이 빚은 보물 산, 들, 바다가 아름다운 반 부안의 농촌 이야기 태천 블루베리 뉴스, 블루베리 뉴스. 블루베리 묘목 아주 심는 방법, 블루베리 묘목 아주 심는 시기. 부안블루베리 오늘 소식은 블루베리 묘목 아주 심는 방법과 블루베리 묘목 아주 심는 시기입니다. 피트모스를 준비하는데 피트모스는 크게 덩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로타리해서 피트모스를 풀어줍니다. 피트모스 작업한 피트모스는 트럭에 실어서 노터리한 하우스에 8m 하우스에 4줄로 깔아줍니다. 4줄로 깔아준 피트모스 위에 흙으로 피트모스를 덮어서 4고랑을 만듭니다. 고랑 위에 유황을 뿌려줍니다. 물 공급, 관수시설을 해줍니다. 관수시설은 한 고랑에 점점호수 2줄씩 깔아서 고정시켜 줍니다. 물 공급 호수시설이 완료된 후에 비닐 멀칭을 해줍니다. 2년 된 블루베리 묘목을 날라다가 이제 블루베리 심을 준비를 합니다. 트럭에 모두 싣고 하우스에 갑니다. 블루베리를 심는데 넓이는 2m고 블루베리와 블루베리 사이는 1m 간격으로 심어줍니다. 블루베리는 고랑에 피트모스가 나올 때까지 고랑을 구멍을 파고 블루베리 묘목 밑을 이렇게 흩어지게 뜯어준 다음에 또 흙으로 덮어서 잘 묘목이 흔들리지 않게 잘 심어줍니다. 블루베리 묘목은 3월부터 4월까지 심으면 적합합니다. 블루베리 심는데 작은 아들이 와서 도와주고 큰아들, 손자, 손녀도 데리고 큰아들도 와서 도와줍니다. 손자, 손녀들은 체험하는데 흙놀이도 하고 재밌어 합니다. 자연이 아름다운 부안의 농촌 이야기 태천 블루베리 뉴스 즐거우셨나요? 농촌의 전원일기 블루베리 뉴스 다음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